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라이크 그린 그린클래스의 그린쌤 노아연입니다. 자, 벌써 그린클래스 네 번째 시간이죠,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과 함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지 그 방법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라이크 그린 그린클래스 사 차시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쓰레기 더 이상 버릴 곳이 없다. 어, 조금은 충격적인 주제죠. 바로 쓰레기 배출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쓰레기 어떻게 버려야 할까라는 주제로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원순환 삼 단계 알고 실천하기라는 주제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적게 쓰고 재활용하고 새롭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쓰레기 더 이상 버릴 곳이 없다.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배출하는 쓰레기 양이 얼마나 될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가 매일매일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자유롭게 이야기해 볼까요? 아마도 여러 의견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오늘 내가 버린 쓰레기들을 생각해 보면서 하루에 버리는 쓰레기의 무게는 어느 정도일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그런데 여기 일 킬로그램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네요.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하루 동안 한 사람이 배출하는 쓰레기의 평균 무게입니다. 좀 전에 여러분들이 생각해봤던 숫자와 가깝나요? 사 위? 이건 어떤 순위를 의미하는 걸까요? 네, 사 위라는 것은 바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인 하루 쓰레기 배출 무게가 가장 적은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에 이어 우리나라가 네 번째로 적은 양을 배출한다는 뜻입니다. 어, 그럼 선생님, 우리나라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적게 버리고 있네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버려지는 쓰레기의 종류입니다. 종량제 봉투 속 폐기물의 절반은 재활용이 가능한 것들이었어요. 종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 플라스틱류 이십 퍼센트, 유리, 금속, 건전지 등 분리배출이 되었다면 더 좋았겠죠. 재활용이 가능했던 품목이 전체의 오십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무엇으로 보이나요? 이곳은 경상북도 의성에 있는 쓰레기산입니다. 미국 방송 씨엔엔에 보도되면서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의성의 쓰레기산에는 무려 이십만 톤이 넘는 쓰레기들이 쌓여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너무 많은 양의 쓰레기가 쌓여 그 압력 때문에 몇 차례 화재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아파트 십 층 높이에 달했던 이 의성 쓰레기산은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주 다행스럽게도 일 년 팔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모두 치워졌습니다. 그런데 이 쓰레기산을 치우는데 얼마의 세금이 들었을까요? 무려 이백구십억의 세금이 들었다고 합니다. 자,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의 폐기물 수입을 중단하면서 우리나라 곳곳에 삼백오십육 개의 쓰레기산이 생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이 큰 사진 속 의성 쓰레기산에 대해서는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려 십구만 이천 톤의 쓰레기를 일월에 처리 예정이었는데요. 현장에 남아있는 쓰레기 칠천 톤이 더 발견되어 이월 구일 날짜로 많은 비용을 들여 처리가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재활용 불가능한 쓰레기가 많아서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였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쓰레기를 줄이고 올바른 분리배출이 필요한 때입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우리나라의 쓰레기산이 삼백 개가 넘는다니 정말 심각한 일이죠. 쓰레기산에 쌓인 쓰레기 무게만 약 백육십만 톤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인 것 같습니다. 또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간다는 사실도 놀랍지 않으신가요? 사실 우리나라는 그동안 쓰레기를 중국에 수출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중국이 자국 내 환경오염을 이유로 쓰레기 수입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죠. 이 때문에 우리나라의 곳곳에 더 많은 쓰레기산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수출길이 막히자 일부 쓰레기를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불법으로 수출했는데요. 이로 인해 그곳 주민들이 오염물질로 인해 상당한 고통을 받았고 또한 양국의 외교 문제까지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쌓여가는 쓰레기 문제는 국내에서 해결하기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가 버려진 쓰레기를 처리할 때 대부분 땅에 묻는데요. 이걸 우리는 매립이라고 합니다. 서울, 인천, 경기 지역에서 나오는 쓰레기는 모두 인천 수도권 매립지에 묻히게 되는데요. 그러나 삼십 년 가까이 서울과 인천, 경기도에서 나오는 모든 쓰레기를 처리했던 인천 서구 수도권 매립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만 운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수도권의 쓰레기를 다른 곳에서 처리해야 하는데요. 그게 아직 마련되어 있지 않는 상황인 거죠. 쓰레기를 처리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이 바로 좀 전에 함께 보았던 매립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태워서 없애는 소각이 있는데요. 선생님, 매립하는 게 문제라면 이제 모든 쓰레기를 소각하면 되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는데요. 소각을 하게 되면 소각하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 인체와 환경에 안 좋은 화학물질이 나와서 심각한 대기오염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매립은 쓰레기를 땅에, 소각은 하늘에 묻는 것이다 라는 말도 있죠. 그럼 쓰레기를 처리하는 방법 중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재활용입니다. 그러나 분리배출된 쓰레기 중에 실제 재활용되는 쓰레기는 많지 않아서 분리배출에 우리 모두가 더 노력해야 합니다. 자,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영상에서 쌓였던 쓰레기 산 다들 보셨죠? 사실 그 산이 경북 의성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쓰레기 산은 지금 한국을 뒤덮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태평양에 있는 그 쓰레기 섬을 The Trash Isle이라고 하는데 이 쓰레기 섬은 유엔에서 정식 국가로 인정하기까지 했어요.
엔젤캐스터님, 근데 유엔에서 정식 국가로 인정하게 되면 어떤 게 달라지나요?
음, 네. 좋은 질문이에요, 양희 캐스터. 사실은 주변 국가가 이 쓰레기 섬을 치우기를 너도 나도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식 국가로 인정하게 되면 이 쓰레기 섬을 주변국들이 힘을 모아서 치워야 한다는 점이 큰 차이점이죠. 이 면적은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의 열여섯 배나 되어서 꽤나 심각하거든요.
정말 심각하네요. 쓰레기를 더 이상 버릴 때는커녕 지금까지 버려온 쓰레기들도 문제라는 거네요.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나라 곳곳에 쌓여있는 쓰레기산이 이렇게 많다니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게다가 태평양 한가운데에 만들어진 쓰레기섬 더 트래시 아일까지 이렇게 점점 쌓여만 가는 쓰레기에 대한 문제는 전 세계인이 함께 고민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생겨나는 쓰레기는 더욱 많아졌는데요. 매일 사용하고 버리는 일회용 마스크, 비닐 장갑, 택배와 배달에 쓰이는 포장재 등 코로나 발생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일회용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 외출을 하려면 누구나 꼭 써야 하는 이 마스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생겨난 이후 지구상에서 버려지는 일회용 마스크는 한 달에 몇 개나 될까요? 바로 천이백구십억 개가 된다고 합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천이십 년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발생 이후 평균 폐기물 발생량이 십일 점 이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쓰레기들은 지구상에서 더 이상 처리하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버려지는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쓰레기를 잘 버려야겠죠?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지금부터 선생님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분리배출을 잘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많은 친구들이 집에서나 밖에서 분리배출을 잘하려고 노력하는 친구 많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류해 내놓은 재활용 폐기물이 실제 재활용되는 비율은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해요. 환경부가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제오 차 전국 폐기물 통계조사 결과를 보면 가정에서 버려지는 생활 폐기물의 분리배출이 잘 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종량제의 봉투 속 폐기물을 조사했더니 종이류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는 화장지류, 플라스틱류, 음식물류 순으로 재활용이 가능한 종이와 플라스틱이 무려 사십구 점 삼 퍼센트나 차지했습니다. 분리배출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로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럼 여기서 잠깐 우리 학생들은 분리배출에 대해 얼마나 잘 그리고 제대로 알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볼까요? 지금부터 약 오 분 동안 워크북에 있는 분리배출 능력평가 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풀었나요? 그럼 이제 정답을 함께 맞춰볼 차례인데요. 일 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번입니다. 보통 종이컵은 물이 새지 않도록 컵 안쪽에 비닐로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완전한 종이라고는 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음료를 담았던 종이컵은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합니다. 어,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너무 헷갈려요 하는 친구들은 분리배출하기 전에 종이를 한번 찢어보세요. 잘 찢어지면 종이류로 분리배출하시고 잘 찢어지지 않는다면 비닐 코팅이 된 종이로 알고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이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플라스틱 빨대처럼 크기가 작은 것들은 분리배출이 되지 않는데요. 게다가 빨대는 색소 등 여러 가지 재질이 섞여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합니다.
삼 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과자 봉투 무심코 일반 쓰레기로 버린 친구들 많았죠. 과자 봉투는 비닐류로 분리배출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과자 비닐 속에 있는 기름기나 과자 부스러기 등을 깨끗하게 없애고 비닐류로 분리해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볼펜은 여러 가지 소재들이 섞여 있고 빨대와 마찬가지로 분리하기엔 크기가 너무 작아서 재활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 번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페트병을 버릴 때 병 안의 내용물은 깨끗하게 비우고 라벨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압착해 부피를 줄이고 투명한 것과 색이 있는 것을 분리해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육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오염된 종이는 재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에 젖었거나 오염이 되지 않게 배출해야 하며 코팅된 표지와 스프링 등 다른 재질들은 분리해서 배출하셔야 합니다. 우리 떡볶이 포장해서 집에서 먹을 때 이 작은 실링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칠 번 문제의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일 번입니다. 우리 앞에서 계속 너무 작은 플라스틱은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라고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죠. 보통 손바닥보다 작은 크기의 플라스틱은 선별장에서도 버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링칼처럼 작은 물건들은 일반 쓰레기로 분리 배출하시면 됩니다. 팔 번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영수증은 잉크가 많이 묻어 있어서 재활용을 할 수 없는데요. 영수증은 잉크가 많이 묻어 있어서 재활용을 할 수 없습니다. 일반 쓰레기에 버리시면 되고요. 이렇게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만나는 쓰레기지만 어디에 쓰레기를 버려야 할지 조금 판단하기 어려운 것들을 중심으로 여덟 개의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면서 이제는 우리 학생들이 분리배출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재활용 쓰레기를 버릴 때 어떻게 버려야 제대로 버리는 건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재활용하기 위해 분리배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용기 안의 내용물은 모두 버리기. 두 번째, 용기 안의 내용물을 버리기에 그치지 않고 조금 귀찮더라도 꼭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기. 자, 세 번째입니다. 다른 재질은 떼거나 분리하기. 예를 들어서 음료가 담긴 페트병에 붙어있는 상표와 라벨들은 따로 떼어내서 따로 비닐류로 분리하셔서 버리셔야겠죠? 네 번째, 재질별로 분리해서 배출하기입니다. 우리가 이 네 가지 분리배출 원칙만 지키면 재활용률을 높여 쓰레기의 대란을 막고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쓰레기로 인한 문제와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쓰레기를 다시 쓰기 위한 자원순환 삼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십 분 쉬었다가 다시 만나요.
여러분 쉬는 시간 잘 보내셨나요? 이제 쓰레기 다시 쓰기 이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버려지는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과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구체적인 실천 방안 중 분리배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분리배출에서 더 나아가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할 수 있는 행동들과 여러 사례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세 단계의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적게 배출하기, 재활용하기, 새롭게 쓰기인데요. 지금부터 한 단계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적게 배출하기인데요. 애초에 쓰레기를 만들지 않도록 물건들의 사용을 줄이는 거죠. 적게 배출하기 위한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개인 용기에 음식 포장하기, 일회용 컵이 아닌 개인 텀블러 사용하기, 장바구니 사용하기, 여러 번 쓸 수 있는 빨대 사용하기, 옷을 구입해서 줄이고 수선해서 입기, 자전거와 자동차 등 공유 플랫폼을 이용하기 등 아주 사소하지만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노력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일회성 쓰레기를 최소화하자는 캠페인이 있는데요. 바로 제로 웨이스트 운동입니다. 생활 속에서 쓰레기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 운동은 이천일 년 미국 캘리포니아 종합폐기물관리위원회가 설정한 정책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이천십 년 뉴욕타임즈가 비존슨의 블로그 Zero Waste Home을 보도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쓰레기 발생을 최소화하자는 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적게 쓰기를 실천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개인용 컵이나 장바구니도 너무 많으면 오히려 환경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 수명주기 사용 에너지량 분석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개인 컵의 사용으로 실제 환경보호 효과를 누리려면 유리 재질은 최소 십오 회, 플라스틱은 십칠 회, 도자기는 최소 삼십구 회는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영국 환경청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닐봉지, 종이봉투, 면 장바구니를 생산하기 위해서 발생하는 탄소의 양을 고려할 때 종이봉투는 비닐봉지보다 세 번 이상, 면 장바구니는 백삼십일 번 이상 재사용해야 환경보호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색이나 디자인 등의 이유로 개인컵이나 장바구니를 종류별로 많이 사 모은다면 이는 오히려 환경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행동인데요. 적게 쓰기는 개인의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노력도 중요하지만 물건을 판매하는 기업의 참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자를 구매해서 뜯어보니 과자의 양이 터무니없이 적은 경험 한 번씩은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과대포장 때문입니다. 이런 과대포장 때문에 수많은 종이박스, 비닐 등을 낭비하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등장한 곳이 바로 제로 웨이스트 플랫폼입니다. 제로 웨이스트 플랫폼에는 일회용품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은 물론 일회용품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제품을 판매합니다. 상품을 팔 때 개별 용기에 담긴 제품이 아니라 개인이 용기를 가져오면 거기에 덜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천십육 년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문을 연 제로 웨이스트 플랫폼 더 피커인데요. 이곳에서는 포장 폐기물을 최대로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제품을 만들고 사용하고 폐기했을 때 환경에 끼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제로 웨이스트 플랫폼 더 피커를 함께 둘러볼까요?
여기에요.
오, 뭔가 좀 다른데요?
여긴 물건을 사용하는 전 과정에서 자연에 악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는 가게예요.
어떻게요? 여기는 도대체 어떤 점이 다르길래 그게 가능한 거죠?
음, 설명하긴 너무 길고 얼른 빨리 들어가 봐요.
고고!
고고! 다 보셨어요?
네.
보여주세요.
따라와요. 제가 산 것은 스테인리스 빨대인데요. 여기에 청소용 솔도 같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도 가능하고 특히 이 솔은 생분해여서 자연 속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엔젤캐스터는 어떤 것을 사셨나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카카오 닙스를 구매해 보았어요. 이렇게 미리 가져간 빈 병의 무게를 재고 딱 필요한 만큼만 담은 후에 가격을 확인했답니다. 저에게 필요한 만큼만 포장재 낭비 없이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소프넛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빨래할 때 쓰는 세제를 대신해서 천연 열매가 그 역할을 해준대요. 열매를 물에 넣고 흔들면 이렇게 거품이 나옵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특히 소프넛 덕분에 세제가 바다를 오염시키지 않는다는 점이 너무 좋아서 샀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현명하고 올바른 소비. 이렇게 의미 있는 기념품이 또 있을까요? 계산을 한 후에 쇼핑백 대신 다른 사람들이 기부한 종이 가방을 사용했어요. 저도 집에 종이 가방이 많은데 여기에 기부해야겠어요.
이러한 적극적인 운동도 좋지만 우리가 일상에 적게 쓰기를 실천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쓰레기 일기 쓰기가 있습니다. 쓰레기 일기란 자신이 하루에 버리는 쓰레기들을 전부 기록하는 거예요.
쓰레기 일기를 쓰면 자신이 버리는 쓰레기의 양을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함께 할 수 있답니다. 쓰레기 일기를 쓰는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첫 번째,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생활 속에서 내가 만든 쓰레기를 모두 적어봅니다. 두 번째, 이후 사 일 동안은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면서 쓰레기를 얼마나 어떻게 줄였는지 적습니다. 물론 그러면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쓰레기들도 함께 기록합니다. 세 번째, 쓰레기의 재질과 재활용 방법 등도 함께 적어봅니다. 네 번째, 쓰레기를 쓰면서 문득 떠오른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것도 적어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하루의 마지막에는 느낀 점을 함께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쓰레기 일기를 쓰다 보면 어느새 적게 쓰기를 실천하는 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두 번째 단계를 한번 알아볼까요? 바로 재활용하기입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재활용은 쓰레기를 줄이는 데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과정인데요. 그린피스의 조사에 따르면 분리배출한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원료로 재활용되는 비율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이며 칠십삼 퍼센트는 소각된다고 합니다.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알루미늄 덮개, 철, 스티커 등 다른 재료가 섞여 있는 제품은 분리하는 데 추가 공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분리하기가 어려워서 재활용하지도 않고 폐기가 되고 있죠. 플라스틱을 플라스틱의 원료로 온전히 재활용되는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제대로 분리배출을 하셔야겠죠? 그런데 대부분 분리배출 방법이 헷갈려서 제대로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 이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도 있습니다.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에서 만든 내 손 안의 분리배출이라는 앱인데요. 선생님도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어플입니다. 스마트폰에 이 앱을 다운받고 폐기물 이름을 검색하면 해당 물품을 어떻게 배출해야 하는지 방법을 자세히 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부탄가스와 살충제 용기는 구멍을 뚫어서 내용물을 비운 뒤 배출하면 된다. 이렇게 쓰여 있네요. 분리배출이 올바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제품을 만드는 기업의 노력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에서는 포장 폐기물을 줄이거나 재활용이 쉽도록 개선한 사례를 접수받아 상을 주고 우수한 사례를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한 취지로 착한 포장 공모전을 열기도 했습니다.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새롭게 쓰기인데요. 업사이클링 또는 새활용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업사이클링은 업그레이드 플러스 리사이클링의 합성어로 재활용의 선입견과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개념인데요. 또한 업사이클링은 새로운 가치를 더한다는 점에서 재활용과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업사이클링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가방 어떤가요? 이 가방은 스위스의 가방 브랜드 프라이탁의 가방입니다. 프라이탁은 업사이클링 가방을 만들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브랜드인데요. 버려진 트럭에 덮여져 있던 방수천을 세척한 뒤 가봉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의 스위스에서는 이렇게 비에 젖지 않는 방수천으로 만들어진 업사이클링 가방이 아주 인기라고 하는데요. 환경도 생각하고 실용성도 갖춘 업사이클링 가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업사이클링 가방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단계가 필요한데요. 우선 트럭 방수포를 찾고 그 천을 분해하고 세척하는 등의 과정을 거쳐야지만 비로소 가방의 재료가 될 수 있겠죠. 이후 디자인 바느질을 통해 가방을 만들어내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물건을 재활용해 가방을 만드는 과정은 새로운 재료로 가방을 만드는 과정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고 합니다. 방수천을 세척하고 색깔별로 떼어내고 재단하는 등 모든 과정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훨씬 많은 비용이 들고 제작 과정도 복잡합니다. 또 프라이탁 가방은 방수천 하나를 여러 조각으로 잘라 여러 개의 가방을 만들기 때문에 가방의 디자인이 모두 다른데요. 세상에서 하나뿐인 디자인의 가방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업사이클링 제품이라는 점과 더불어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었답니다. 프라이탁은 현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사용한 플라스틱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가 사용한 플라스틱은 재생섬유나 재생플라스틱으로 업사이클링합니다. 페트병 네 개로 이백 그램짜리 반팔 티셔츠 한 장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재생플라스틱은 소비자가 사용한 제품에서 플라스틱을 분리해 파쇄한 뒤 재가공한 원료로 새로운 플라스틱 제품을 만드는 것을 말하는데요. 재생플라스틱은 일반 플라스틱 제품 사용에 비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재생 플라스틱을 실로 뽑아내서 섬유로 만들어낸 다음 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최근 넘쳐나는 쓰레기가 전 세계적인 문제로 떠오르면서 업사이클링이 지구를 살리는 올바른 문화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그림은 최근 해양수산부에서 주관한 이천이십 년 해양쓰레기 업사이클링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은 제품인데요. 우리가 사용하고 버린 폐마스크를 재활용해 만든 모서리 안전 가드입니다. 하루에도 무수하게 버려지는 마스크를 이용해 해양생물 모양으로 표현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더 이상 입지 못하는 교복은 어떻게 업사이클링 할 수 있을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버려지는 교복을 재활용해 가방이나 파우치 등을 만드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요. 중고 교복을 재활용해 꿈과 희망이 담긴 새로운 제품으로 다시 세상에 내보낸다는 의미를 갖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추억도 간직하고 업사이클링 제품도 사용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겠죠?
자, 새롭게 쓰기의 마지막 사례입니다. 우리 바닷가나 수영장에서 물놀이 할 때 즐겁게 사용하는 튜브 있죠? 네, 바로 그 튜브 업사이클링입니다. 구멍이 나거나 쓰지 못하는 튜브를 이용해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요. 업사이클링 프로젝트팀 튜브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매년 이천여 개의 튜브가 버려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버려진 튜브들을 수거해서 세척한 뒤 가공해서 가방을 만들거나 파우치, 필통 등 다양한 소품으로 업사이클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버려진 물건을 재활용해 새로운 제품으로 만들어지는 사례를 만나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우리가 무심코 버린 것들도 이렇게 멋진 제품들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업사이클링을 해볼 차례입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버려지는 폐마스크, 찢어진 운동화나 옷, 더 이상 쓰지 못하는 학용품이나 가구 등 쉽게 버리는 물건들을 이용해 나만의 업사이클링 아이디어를 생각해보세요. 워크북을 중심으로 업사이클링 아이디어를 기획해 구체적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쓰레기 배출 문제의 심각성과 쓰레기 어떻게 버려야 할까라는 주제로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그리고 자원순환 삼 단계 알고 실천하기라는 주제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적게 쓰고 재활용하고 새롭게 쓰는 방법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웠던 것들 잊지 말고 우리 일상에서 잘 실천하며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욱 다양한 업사이클링 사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